가정을 세우는 새벽묵상 5월 31일 공동체를 위한 마음 민수기 27장 12절에서 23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인생에서 어려움을 만나면 가장 먼저 나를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당면한 문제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삶의 가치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죽음을 앞둔 모세의 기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의 삶의 목적과 중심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바림 산에 올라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신 땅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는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고 므리바에서 불순종한 이유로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모세의 상황이라면 아쉬움으로 가득해야 할 것입니다. 얼마나 기다리고 바라던 약속의 땅인데 눈앞에 두고도 들어갈 수 없다니 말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는 자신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죽음을 맞는 것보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도자가 없어 어려움을 겪을 것이 더 안타까운 일이었습니다. 모세의 기도에서 주목할 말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의 회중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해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공동체가 목자 없는 양같이 되는 것은 있을 수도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모세에게는 자기 자신의 안위보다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가 굳건히 세워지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간청을 들으시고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는 충성스럽게 자신의 사명을 감당해 나갑니다. 모세처럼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최선을 다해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공동체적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도 공동체적으로 일하셨고 공동체를 통해 일하십니다. 그렇기에 공동체는 매우 중요합니다. 공동체를 향한 내 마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공동체를 온전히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공동체와는 상관없이 개인의 안위만을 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가 헌신과 희생으로 건강히 세워져 가기를 기도합니다.
공동체를 위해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의 흐름에 순응하며 살지 않고 공동체를 이루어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함께보다는 홀로를 더 부추기는 세상에서 살지만 날마다 희생과 섬김과 마음의 쏟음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세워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그는 위대하신 왕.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